아까 삼촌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노르웨이 연어 횟감용 제품인데요. 우리 연서하고 민서가 지금 놀러 왔는데 연서가 연어를 구워 먹으면 무슨 맛일까 <laughs> 궁금해 하더라고요.
간은 하지 마.
어? 어, 간은 안 할게. 연어 스테이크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, 자, 연어 스테이크 한번 해서 우리 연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간해서 줄게요. 자, 후라이팬에다가 좀 얇게 해가지고요. 약불로 해서 다다기식으로 겉에만 살짝 익히고, 자, 네, 갖다 주세요. 어, 데리야끼 소스랑 해서, 자, 살짝 구워봅시다. 살짝 구워진다. 자, 너무 세게 하시게 되면 안쪽까지 익어버리게 되면 별 맛은 없고요. 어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예, 워낙 그 회를 좋아하는, 회 안 좋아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래도 좀 푹 익히시면 좋겠지요.
응.
이게 연어 스테이크야. 삼촌도 연서 회 좋아하다 살짝만 익혔어. 그냥 먹어봐, 고기만 먼저. 어떤 것 같아?
맛이 이상해.
맛이 이상해? 더 익혀줄까 그러면?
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.
<laughs> 이렇게 맛있진 않아? 자. 음.
아까우니까 먹어야지.
<laughs> 아까워서 먹어야 돼? 비싼 연어라? 입 아직도 아빠 입안에? 저거 소스랑 같이 찍으면 소스 더 많아. 말하면 또 줄게.
나의 회가 들린 나의.
네가 구워 먹고 싶다며. 어? 에에에. 아, 포크만 줬더니. 아이, 창피해. <laughs> 응가할 거야? 근데 코딱쇼를 하고 있어 쟤는.
천천히 먹자, 천천히.
창피해 김민서. 그래서 밥은 먹지 말고 회만 먹어. 이따가 저 삼겹살이랑 또 딴 것들이 있으니까 또 구워서 먹어.
자두야, 너 어디 아파?
응?
고기만 먹어, 고기만. 밥은 먹지 말고.
아니, 왜?
물 좀.
물 금방 여기 있잖아.
알던 자두가 아닌 것 같아서.
자, 너무 덜 익혔나? 어, 음. 좀 너무 약간 좀 덜 익혔다. 음.
응? 자, 하여튼 뭐 연어 같은 경우 너무 푹 익히면 맛없고요. 적당히 푹 익혀서
나 코 타고 있다.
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나도 코.
응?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